만성통증이란 무엇인가요?
탈장수술 후 십 내지 이십 퍼센트의 환자가 겪을 수 있는 합병증이지만
네, 병원장님, 어느덧 국소마취 시리즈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국소마취가 수술 직후 안전과 회복뿐만 아니라 나중에 생길 수 있는 만성통증까지 줄여준다고요?
네, 매우 흥미롭고 중요한 사실입니다. 탈장수술 후에 몇 달이 지나도 통증이 계속되는 것을 만성 수술 후 통증이라고 하는데요. 연구 결과에 따르면 국소마취로 수술했을 때 만성통증 발생률이 현저히 낮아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마취 방법 하나가 어떻게 이렇게 장기적인 통증까지 영향을 주나요?
우리 몸은 통증을 학습하고 기억하는 성질이 있습니다. 전신마취는 뇌는 잠들지만 신경은 살아있어서 통증 신호가 뇌로 계속 전달됩니다. 반면 국소마취는 신경 전달 통로 자체를 차단해 버리는 것이죠.
즉, 국소마취는 수술하는 동안 뇌가 아픔을 기록하지 못하게 원천 봉쇄하는 역할을 합니다. 통증 신호가 뇌에 입력되는 것을 막아주기 때문에 나중에 몸이 통증을 기억해서 생기는 만성 통증의 위험도 줄어드는 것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도 여러분께서 꼭 기억하셔야 할 핵심만 모아서 세 가지 질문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수술 후에 만성통증이란 무엇인가요?
수술 상처가 다 아물었는데도 삼 개월 이상 통증이 지속되는 것을 말합니다. 탈장수술 후 십 내지 이십 퍼센트의 환자가 겪을 수 있는 합병증이지만 국소마취와 무인공망 수술로 그 확률을 획기적으로 낮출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국소마취가 어떻게 만성통증을 예방하나요?
선제적 진통 효과라고 합니다. 통증 자극이 중추신경계로 전달되는 것을 수술 단계에서부터 차단하여서 신경이 예민해지는 것을 막아주기 때문에 만성 통증으로 발전할 가능성을 줄여준다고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 이번 시리즈의 핵심, 국소마취의 가장 큰 장점은 무엇이 있을까요?
남녀노소 누구나 특히 지병이 있으신 어르신들도 안심하고 받을 수 있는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탈장수술 마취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환자의 안전부터 수술의 정확성, 편안한 회복, 그리고 만성통증 예방까지 국소마취가 탈장수술에서 왜 선택이 아닌 필수인지 확실히 알게 된 시간이었습니다. 지금까지 탈장 마이스터 시리즈 사, 총 여섯 편 동안 깊이 있는 의학정보 전해주신 탈장 마이스터 강윤식 병원장님 다시 한번 깊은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기쁨병원에서는 인공망 후유증을 예방하기 위해서 인공망을 사용하지 않는 강리페어 탈장수술을 개발해서 시행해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강리페어 탈장수술은 기존에 없던 탈장수술법으로 재발률이 현재 영 점 일 내지 영 점 이 퍼센트, 그리고 수술 이 년 후 불편감은 영 점 오 퍼센트 이하로 재발률이 최소 오 퍼센트 이상, 그리고 후유증 빈도가 이십 퍼센트 정도로 보고되고 있는 인공망 탈장 수술과 비교해서 매우 우수한 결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저희 기쁨병원에 오시면 저희가 개발한 새로운 무인공망 탈장 수술법으로 여러분들이 최상의 결과를 얻으실 수 있도록 저희가 최선의 노력을 다 해드리겠습니다.